안녕하세요. 니하오의 류기수입니다. 우리는 지금 HSK 오 급 작문 파트 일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전치사 朝입니다. 단어 보죠. 小狗 강아지예요. 摇 흔들다예요. 고개를 좌우로 젓다도 되죠. 朝 여기선 전치사로 향하여예요. 전치사니까 뒤에 당연히 목적어가 같겠죠. 主人 주인이에요. 尾巴 꼬리고요. 자, 문제 봅시다. 小狗摇了摇. 자, 摇了摇니까 흔들었다. 뭘? 꼬리 뒤로 가겠죠. 자, 그러면은 朝라는 전치사 있으니까요. 여기서 여러분들 결정하면 돼요. 강아지가 주인을 향해서 꼬리를 흔들었는지 주인이 강아지를 향해서 꼬리를 흔들었는지 이렇게 써도 문법적으로는 맞는데 논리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라고 보죠. 그래서 小狗朝主人摇了摇尾巴, 강아지는 주인을 향해 꼬리를 흔들었습니다가 정답인 거예요. 문법 상황 보죠. 전치사 朝 뭐뭐를 향하여 신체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는 것으로 뒤에 방이나 장소가 목적어로 옵니다. 点头 고개를 흔, 끄덕이다죠. 摇头 고개를 흔들까요? 거부의 뜻이죠. 笑 웃다, 귀신 얼굴 짓다, 鞠躬 인사하다, 안부를 원하다, 손을 흔들다, 부르다, 骂 욕하다 등의 동사와 잘 어울립니다. 뒤에 방사 같죠. 朝前走 방, 앞을 향해 가면 도착합니다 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동작의 대상이죠. 목적어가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나 대명사가 와요. 아까는 첫 번째는 방향이었는데 뭐를 향하여, 여기서는 누구누구에게 나를 향해 손을 흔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봤던 거는 누구누구의 주인에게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라는 뜻으로 되고요. 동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우리 남향이다 북향이다 할 때 쓰일 때 朝东 동향입니다. 朝南 이렇게 목적어로 가지면서 끝, 방위사를 목적어로 가지면서 끝났을 때는 동사예요. 전치사를 쓰였다면 뒤에 항상 뭐가 나와줘야 된다? 동사가 술어가 나와줘야죠. 근데 이게 전치사가 없으니까 얘는 동사로 보는 거예요. 남향이다, 북향이다, 혹은 동향이다, 뭐 이럴 때 朝东朝南 이런 이렇게 쓴다는 거죠. 자, 그런데 비슷한 전치사들이 있어요. 향해서란 비슷한 전치사들은 朝나 向이나 往이나 모두 다 향해서인데 방향을 나타내나 방향이나 장소를 가졌을 때는 뒤에 방향이나 장소를 목적으로 했을 때는 다 똑같이 쓰여요. 그러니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근데 사람이 목적으로 오는 경우에는 朝는 구체적 동작에 쓰여요. 신체적, 신체의 동작이나 자태 등의 구체적인 동작인데 向은 추상적인 동작에도 쓰일 수 있다. 사람을 목적으로 했을 때 그에게 배웁니다 랄 때는 추상적이죠. 그래서 朝를 쓰지 못한다.
그 다음에 往은 사람을 목적으로 가지를 못한다. 朝는 구체적인 동작이고 向은 추상적인 동작일 때 사람을 목적으로 갖는데 往은 방이나 구체적인 장소만 我这 이런 식으로 장소를 만들어줘야 있죠. 인칭 대명사가 왔을 때 뒤에 这里나 那를 붙여줘가지고 장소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 여러분들 기억할 거예요. 그래서 못 갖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向과 往은 보어로 쓰일 수 있어요. 근데 朝는 여기는 지금 보어로 쓰였죠. 通往通向. 근데 朝는 보어로 쓰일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다시 문제 풀어봅시다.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전치사 있으니까 누구를 향해서, 누구누구에게, 주인에게 꼬리를 흔들었습니다. 그래서 小狗朝主人摇了摇尾巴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向과 往은 결과 보어로 쓰일 수 있으나 동사 뒤에서 朝는 보어로 못 쓰인다. 朝나 向은 사람을 목적으로 가지고 있으나 往은 사람을 목적으로 못 갖는다. 사람이 목적으로 올 때 朝는 신체 동작이나 자태 구체적인 동작에 쓰이나 向은 추상적인 동작에도 쓰일 수 있다. 방향이 뒤에 올 때는 다 똑같다. 동사로 쓰였을 때는 뒤에 목적어만 갖죠. 향하다는 뜻이 있고요. 전치사 누구누구에게 동작의 대상을 나타내는 목적어가 사람일 때, 그 다음에 목적어가 방향일 때는, 방향이나 장소일 때는 향하여. 근데 주인을 향하여, 주인에게, 뭐 우리말로는 해석이 비슷한데요. 그런 뜻이고요. 주요 단어 봅시다. 小狗 강아지, 摇 흔들다, 朝 향하여, 主人 주인, 尾巴 꼬리예요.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